일 분 안에 전해드리는 보훈 일 분 보훈. 오늘 소개해드릴 기념일은 사월 십일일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기념일입니다. 천구백십 년 일본에게 나라를 빼앗긴 우리 민족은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이 전국적으로 확산되면서 독립에 대한 욕구가 그 어느 때보다 컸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감시와 탄압 때문에 국외에 근거지를 둘 수밖에 없었고 천구백십구 년 사월 십일일 중국 상하이에 최초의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수립합니다. 임시정부는 이후 광복을 이루기까지 독립운동의 구심점이 되었습니다. 우리 민족이 역사상 최초로 갖게 된 민주공화제 정부인 것이죠. 이에 정부는 매년 사월 십일일을 기념일로 정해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역사적 의의를 기리고 애국선열들의 자주독립 정신을 국민들과 함께 기억하며 기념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찬란히 돌아오시다라는 주제로 국립 대한민국 임시정부 기념관에서 기념식을 거행하는데요. 대한민국을 만든 굳건한 뿌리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기념일을 꼭 기억해주세요. 언제나 유익한 일 분 보훈 놓치지 않도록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립니다.